마지막 시간입니다. 삼십 분 하면 되는데, 자, 물권의 소멸 갈게요. 물권의 소멸. 타이틀만 한번 보세요. 목적물이 멸실하면 당일이 소멸이죠? 그래서 이제 밑에 시험에 나왔던 게 삼십이 회 때 나왔던 건데 이십칠 회 때도 나왔어요. 토지가 포락됐어요. 포락이 뭐야? 바다로 들어가거나 하천으로 들어갔다는 얘기, 땅이. 그러면 원상복구가 불가능한 경우 소멸합니까? 안 합니까? 소유권은 소멸하죠. 소멸합니다. 그게 시험에 삼십이 회 때 나왔어요. 이십칠 회 때도 나왔었습니다. 자, 소멸시효의 완성, 지지 전. 기억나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은 이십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합니다. 자, 이제 물권의 포기입니다. 포기, 포기. 자, 포기인데 소유권과 점유권의 포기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입니다. 자, 우리 시험에 나왔던 게 점유권 나온 적이 없어요. 소유권의 포기가 시험에 세 번 나왔습니다. 소유권의 포기는 이십팔 회 때 시험 나왔었어요. 자, 우리가 삼십일 회 때도 시험 나왔죠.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입니다. 없는 단독행위. 삼십이 회 때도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시험 나왔었죠. 자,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소유권의 포기 기억하시고, 제한물권 포기, 전세권을 포기할 때는 집주인에게 이, 이 얘기해야 되죠. 맞잖아. 그래서 이제 뭡니까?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입니다. 제한물권의 포기는. 자, 넘기시고. 그러면 소유권의 포기 외에는 대부분의 포기는 뭐라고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다. 소유권의 포기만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공용징수입니다. 수용이죠. 수용이 되면 거기에 있는 소유권과 기존의 제한물권은 모두 수용 개시 모두 소멸하죠. 혼동 갑니다. 혼동 요즘 자주 내질 않는데 옛날 나왔으니까 좀 봅니다. 십구, 이십이, 이십사. 최근에는 뭐 지문으로 나오는 경우는 있어도 단독 문제 나온 적은 없어요. 백구십일 조 이제. 자, 우리 판서노트에 사십이 페이지 펴시고, 자, 사십이 페이지 혼동 갑니다. 혼동, 혼동, 혼동. 혼동, 혼동 보겠습니다. 자, 혼동, 혼동. 자, 판서노트는 몇 페이지입니까? 사십이 페이지에. 자, 혼동 갑시다. 혼동, 혼동. 어떤 거냐? 갑이 이 건물에 뭘 가지고 있습니까? 소유권을 갖고 있는데, 을이 이제 전세권자예요. 또는 지상권자예요. 이걸 갖고 있는데, 자, 이 년 전세를 했어요. 하고 난 다음에 뭐랍니까? 나간다고 하니까 그냥 네 천만 원 더 주고 니 해라. 그래서 얘들이 뭘 취득해버렸어요? 목적이 된 소유권을 취득해버렸어. 그럼 여기 있는 제한물권은 제한물권은 섞였죠? 혼동으로 뭐합니까? 소멸합니다. 자, 한번 물어볼게요. 혼동으로 소멸은 말소등기 필요 없이 소멸합니까? 우리 앞에 했죠? 그래서 말소등기 없이 뭐 한다고요? 소멸합니다. 이게 백구십일 조에, 백구십일 조에, 이게 백구십일 조거든. 일 조의 일 항의 내용입니다. 원칙. 제한물권자가, 제한물권자, 전세권자가 목적이 된 소유권을 취득하면 전세권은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요거 내용이야. 그런데 백구십일 조에 예외가 있습니다. 그러나 딱 돼 있어. 예외. 자, 갑이 이 부동산의 토지나 건물의 소유자인데 을이 전세권자야. 지상권자입니다. 전세권 지상권자. 자, 여기서 병이, 병이. 자, 은행입니다. 저당권. 전세자금 대출 해줍니까? 안 해줍니까? 해주잖아요. 자, 그래서 요 전세권의 지상권에 자, 저당권 설정했다고 목적이 됐어요. 제삼자 권리에 뭐가 됐습니까? 목적이 됐어. 자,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사람으로부터 소유권을 가지고 와도, 소유권을 가지고 와도 얘가 소멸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혼동으로 소멸하면은 은행 대출금 못 받아요. 그래서 소멸하지 않는다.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야? 누구 보호를 위해서 만들었어? 그렇죠. 저당권자 보호를 위해서 만든 거야. 그래서 만약에 소멸해버리면은, 소멸해버리면은, 혼동 소멸해버리면 은행이 전세자금 대출 안 해줍니다. 맞죠? 소멸하지 않으니까 저당권자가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혼동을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됐을 때는 혼동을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되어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백구십일 조 이 항 갑니다. <clears throat> 이 항이 어떤 내용이냐? 이 사람이 소유자인데 얘가 또 전세권자, 지상권자인데, 자, 이 지상권과 전세권 또 뭐의 목적이 된다 그랬어요? 저당권의 목적이 된다 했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뭐냐? 이 전세권과 지상권을 가져와 버렸어. 저당권자가 목적이 된 뭘 가져와 버렸어? 전세권이나 지상권을 가져와 버렸어.
돈 빌려준 목적이 된, 이 돈 빌려주면서 목적이 된 이 전세권을 가져와 버리면 얘는 혼동으로 뭡니까? 소멸하죠. 그래서 이제 백구십일 조 이 항 보면은 제한 물권자, 뒤에 있는 제한 물권자가 목적이 된 제한 물권을 가져오면 뒤에 있는 제한 물권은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자, 보세요. 뒤에 있는 제한 물권자가 목적이 된 소유권을 가져오면 뒤에 있는 제한 물권은 혼동으로 소멸이다, 이 말이에요. 내용 같죠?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뒤에 있는 저당권자가 목적이 된 제한물권, 전세권과 지상권을 가져오면 뭐가 소멸한다? 저당권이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백구십일 조 삼 항에 보면은 점유권. 점유권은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리고 이제 십구 회 시험에 나왔던 거, 광업권. 이 광업권은 광물을 채취할 수 있는 권리야. 그 토지 소유자가 광업권을 취득하더라도 광업권이 혼동으로 소멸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광물을 채취하는 광업권은 누가 줍니까? 국가가 주거든. 그래서 혼동으로 소멸한 권리가 아니다 말이야. 십구 회 때 시험에 나왔어요. 이게 십구 회 때. 그래서 법조문에는 점유권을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하고, 광업권도 혼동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예외. 예외에서 아까 제삼자 권리 목적이 됐을 때는 전세권과 지상권이 목적이 됐을 때는 소유권 가져와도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습니다. 예외 두 번째 갑니다. 어떤 내용이냐? 갑이 갖고 있는 부동산이 십억짜리입니다. 그러면 을이 갑에게 일억을 빌려주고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는데 일 번 저당권이다. 을구에, 을구에 자, 여기 국민은행, 우리은행 저당권 설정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담보가치가 많으면은 어, 또 병, 새마을금고를 통해서 돈을 더 빌릴 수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럼 요거 이제 이 번 저당권이에요. 이 번 저당권, 이 번 저당권이에요. 새마을금고. 그, 저거니까 새마을금고 사람이 뭐 뭐라서 뭐라, 뭐라, 아, 그냥 예를 든 거야. 너무 따지지 말고. 맞죠? 왜 자기 이번 일구육구인데, 아, 그, 그, 그렇다. 그냥 이렇게 가자고. 아, 맞아, 맞아, 맞죠? 그래. 자, 하여튼 그래. 자, 그래서 국민은행 있고 새마을금고. 새마을금고는 이자가 좀 비싸요, 안 비싸요? 그러니까 이금융권이지. 여기 새마을금고 없죠? <laughs> 자, <laughs> 저중에 있거든. 저중에 두 명 있어요. 자, 작년 일 차. 다행히 뭡니까? 작년에 일 차를 합격했기 때문에. <laughs> 자, 안 듣죠? 수업을. 자, 봅시다. 자, 그래서 이제 새마을금고에 자, 대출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사업하다가 이제 이, 이 이억을 빌려가지고 일억 빌리고 일억 빌려가지고 사업이 잘 됐어. 그래서 이제 요거 뭡니까? 변제를 해버렸습니다. 자, 이제 또 갑니다.
저당권의 피담보채권 변제로 저, 저 피담보채권 소멸하면 뭐도 소멸하더라? 저당권도 소멸합니까? 안 합니까? 하지요? 네, 그래서 소멸했어. 맞아요? 자, 소멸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하셔야 될 게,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뒤에가, 뒤에가 이제 아까 요거 했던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소유권을 가져왔을 때 이제 혼동의 문제입니다. 자, 우리 아까 복습은 아까 뭐예요? 피담보채권 변제로 소멸하면 저당권도 같이 소멸한다. 부종성 아까 했죠? 자, 그거 했고. 자, 여기서는 소유권을 이 사람이 가져와 버렸다고요. 일 번이 가져왔어. 소유권 가져와 버렸어. 근데 이거는 얘가 소멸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소멸해버리면. 순위 승진 문제 생기잖아. 그러면 이해관계 부분이 생기죠? 다툼이 생길 수 있다고. 그래서 이때는 이 저당권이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그런데 이 번이 뭘 가져와 버리면, 소유권을 가져와 버리면 순위 승진할 게 없잖아. 그럼 이거 없어지면 된다고요. 이때는 혼동으로 뭡니까? 소멸이야. 자, 그래서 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 일 번이 임차인이야. 저당권이 있어. 임차인이 소유권 가져와도 밑에 후순위 저당권이 있지. 임차권은 소유권 가져와도 혼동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혼동 소멸 안 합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만일에 이거 내가 저당권자인데 저당권자인데 소유권 가져오면 저당권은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알죠? 네, 그럽니다. 자, 그런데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다. 일 번이 소유권 가져와도 밑에 우리가 가져와도 소멸해야 안 해? 안 합니다. 왜? 순위 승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얘가 이해관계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하셔야 될 게 일 번 저당, 이 번 저당 있을 때 일 번 저당권자가 소유권 가져왔다. 후순위 저당권이 있으면 얘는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얘가 가져왔어. 밑에 후순위 저당권 있어, 없어? 없으면 소멸합니다. 됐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 자, 그러면 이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백구십일 조에 보겠습니다. 백삼십육 페이지 혼동. 일 항 동일한 물건에 관해서 소유권과 다른 물건, 다른 물건에 형광펜 해놓고 제한 물권입니다. 소유권과 제한 물권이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될 때는 다른 물권은 뭡니까? 제한 물권은 소멸한다. 그러나 그 물권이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될 때, 지상권, 전세권이 저당권의 목적이 될 때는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자, 백구십일 조 일 항 맞고요. 예외도 맞고. 이 항 전항의 규정은 소유권 이외의 물권과 그 목적으로 하는 다른 권리가 동일한 사람에게 귀속되는 경우 저당권자가 전세권을 취득했을 때도 저당권은 혼동으로 소멸합니다. 준용되고, 사망의 점유권은 적용된다, 안 된다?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전 이 항의 규정이 적용되지 않으니까 소멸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다 설명이 됐습니다. 밑에 내용 쭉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옆에 페이지로 가서 판례 내용 한번 볼게요. 판례 내용. 자, 두 번째 줄 한번 보시면요. 자, 두 번째 줄에 첫 번째 판례. 자, 앞에 첫 번째 내용은 뭐냐? 첫 번째 줄에 임차인이 소유권 가져오면 임차권 혼동을 소멸하죠. 지금 백삼십칠 페이지 메뉴 판례하고 있어. 자, 임차인 소유권 가져왔어. 그럼 임차권 혼동을 소멸하잖아. 그런데 임차권이 대항요건을 갖추고 있고 또한 대항요건을 갖춘 후에 저당권이 설정됐다. 밑에 뭐가 있어? 후순위 저당권이 있잖아. 맞아요? 그러면 위에 임차인이 소유권 가져와도 밑에 후순위 저당권이 있으니까 혼동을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소멸하지 않는다 내용이고. 자, 두 번째 점 판례. 근저당권자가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소유권을 취득하면, 자, 저당권자, 근저당권자가 소유권 취득하면 근저당권을 혼동으로 소멸하죠. 맞아요? 근데 그 매매계약이, 소유권 인증 받았던 매매계약이 무효가 밝혀지면 소멸했던 근저당권은 뭐합니까? 부활합니다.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러면 핵심 문제 갑시다. 혼동에 대한 설명이다. 물권 소멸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이십이 회 때 나왔던 건데 기역번 어떻습니까? 자, 이겁니다. 일 번 저당, 이 번 저당 나왔잖아요. 이거 예외. 일 번 저당, 이 번 저당인데 을이 일 번 저당이죠. 어, 증여를 받아서 소유권 가져왔다. 밑에 이 번 있잖아. 소멸하지 않는답니다. 그럼 기역번 X. 기역번 X. 니은번. 을이 갑토지에 지상권을 설정받고 병이 그 지상권에 저당권을 취득했다. 그러면 지상권이 뭐의 목적이 됐어? 저당권의 목적이 됐잖아. 그러면 을이 갑으로부터 토지를 매수했다 하더라도 저당권이 목적이 됐으니까 지상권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십 번 봐봐. 저당권이 지상권의 목적이 됐는데 소유권 가져와도 이 지상권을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답니다. 그러면 니은번 맞아 틀려? 틀렸죠. 소멸하지 않는다. 왜? 제삼자 권리에 뭐가 됐으니까? 목적이 됐으니까. 자, 디귿번의 핵심 단어 얘기해봐. 점유. 점유권 혼동 소멸해야 안 해? 자, 그래서 자, 저를 보세요. 이 마이크의 소유자도 접니다. 육만 팔천 원 주고 샀다 있잖아요. 자, 그리고 사실상 지배하고 있으니까 무슨 권도 있어? 점유권도 있어. 그래서 이 마이크를 침탈해 가면은 앞에 사람이, 그럼 나는 뭡니까? 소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도 있고 점유권에 의한 반환 청구권 행사할 수도 있어. 이 얘기는 무슨 말이야? 점유권과 소유권은 혼동으로 소멸한 권리가 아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 마이크를 소유자면서 점유자인데 침탈 행위를 하면은 갑이 했다, 을이 했다 그러면 나는 뭐합니까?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를 행사할 수도 있고 점유권에 기한 액션을 취할 수도 있다는 거야. 혼동으로 소멸한 권리가 아니니까 점유권이. 이해됐어? 그럼 디귿번 맞아 틀려? 소멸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맞고. 그 다음에 리을번입니다. 갑의 토지 위에 을이 지상권, 병이 저당권 가지고 있다. 병이 그 소유권을 취득하면, 자 보세요. 지상권이 있고 저당권이 있는데 저당권자가 소유권 취득했잖아. 밑에 아무것도 없지. 소멸입니다. 맞아? 어, 그래서 소멸한다. 맞네요. 자, 다음 몇 번입니까? 삼 번 디귿하고 리을입니다. 됐죠? 자, 이제 넘기시면 이제 점유권 갑니다. 점유권. 점유권 앞에 조금만 하고 마칠 겁니다. 십오 분만 할게요. 예. 자, 점유권은 사실상 뭡니까? 지배함으로써 인정되는 게 점유권이다. 점유권은 마음에서 사실상 지배함으로써 인정되는 권리가 무슨 권이야? 점유권입니다. 점유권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면 본권은 뭡니까? 정당화, 점유를 정당화시킬 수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점유, 본권에는, 자, 시험에 나왔던 거. 지상권은 본권이다, 아니다? 아까 했잖아, 첫째 시간에. 본권이다. 전세권은 본권이다? 유치권도 본권이다? 어, 맞다고 다 하고 했잖아. 첫째 시간에 했잖아. 다음 주부터 쉬는 시간 없을까? <laughs> 갔다 오면 다 잊어버려. 자, 봅시다. 예, 됐어요. 자, 그러면 도둑놈을 이제 밑에 예를 들었는데, 도둑놈은 뭐야? 물건을 훔쳐왔지? 맞아요? 그래서 사실상 지배하고 있잖아. 도둑놈에게는 뭐가 있어요? 점유권이 있어. 근데 지거 아니지? 그러니까 본권은 없다, 이 말이야. 직계 아니니까. 오케이? 그 밑에 돼 있지? 줄 꺼놨지? 예, 보시면 돼요. 박스도 해놨습니다. 보시고. 자, 점유권의 성질, 우선적 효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앞에서 했잖아. 점유권은 우선적 효력이 없다 했잖아. 자, 혼동으로 소멸합니까? 점유권? 아, 혼동 소멸 안 한다 그랬지 아까. 백구십일 조 삼 항에 점유권 혼동으로 소멸하지 않는다 했잖아. 자, 그리고 무슨 시효 대상입니까? 소멸시효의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점유권은 취득시효 대상이 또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성질에 대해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내용이고, 자, 밑에 가서 이제 점유권은 사실상 지배하고 점유 설정 의사에 의해서 성립한다. 나머지 볼 필요 없어요. 넘어가고, 점유의 관념하 우리 판서노트의 사십사 페이지.
자, 점유 보조자가 누굽니까? 점유 보조자가 실장님이지? 실장님입니다. 자, 저기 이거 땡땡이 치고 있네요. 자, 뒤에 가셨네. 에? 둘이. 자, 오늘 많이 가셨네요. 맞죠? 이거 완전 소수적인데 우리 수업 오늘. <laughs> 맞죠? 자, 봅시다. 점유 보조자, 점유 보조자. 보겠습니다. 점유 보조자. 실장님이지? 어, 실장님입니다. 실장이다. 밖에 있습니다. 자, 물어볼게요. 얘가 점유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점유를 보호자인 사람이에요. 점유권 없어. 점유권 없으니까 점유 보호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 없지. 없어요. 근데 자력구제는 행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스스로 힘으로 구제할 수 있다. 우리 수강생이 아닌 사람이 여기 이백구 조거든요. 우리 수강생이 아닌 사람이 책을 가져가는 거 못 가져가게 막을 수 있죠. 자력 방위권과 자력 탈환권이 있습니다. 자, 이게 어디냐면은 저 뒤에 있지. 자, 어디 보냐면 백오십 페이지 한번 봐봐. 백오십 페이지. 자력 구제 나옵니까? 스스로 자자의 힘력자입니다. 스스로 힘으로 구제하는 거. 일 항 점유자는 그 점유를 부정히 침탈 또는 방해하는 행위에 대해서 자력으로 이를 방해할 수 있다. 점유자도 할 수 있고 점유 보조자도 행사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 알겠죠? 그 다음에 이 항 점유물이 침탈된 경우 부동산일 때는 점유자는 침탈 후 즉시 가해자를 배제하여 이를 탈환할 수가 있고, 동산일 때는 점유자는 현장에서 또 추적하여 가해자로부터 이를 탈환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 수강생이 아닌 사람이 기출문제집을, 예상문제집을 들고 갔다. 그러면 우리 실장님이 쫓아가서 빼앗아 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실장님을 뭐, 누굴 뽑습니까? 남자애를 뽑는 거예요. 탈환까지 해야 되니까. 방위도 하고 탈환까지 해야 되거든. 밖에 계시는 사람이 실장님입니다. 알죠? 근데 느낌이 방인, 방어도 좀 못할 것 같고 탈환도 좀 힘들 것 같은데. <laughs> 맞죠? 요즘 최근 들어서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 저 뭡니까? 뭐 쓰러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원장님 아파가지고 못 나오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주일 쉰 거 아시죠, 여러분? <laughs> 그래서 탈환 되겠나 저거. 아, 우리 점유보호자 뽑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에? 어, 자력 방위도 해야 되고 탈환도 해야 되거든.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어, 남자 실장님 뽑는데 탈환 되겠나 모르겠다. 자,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정 한 소리예요. 그리고 여기 있던 얘기를 저 바깥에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아, 저, 저. 원장님이 그 뭐 탈환 안 되겠다 그러면 그러고 이러면 안 돼. 자, 앞으로 갑시다. 그래서 백삼십구 페이지로 다시 왔어.
왔어. 점유 보조자는 그러면 있는 게 뭐야? 무슨 구제만 있어? 자력구제만 있어. 자, 그러면 또 간접 점유자 가야지. 간접 점유자 한번 물어볼게요. 간접 점유자는 점유자야 아니야? 점유자잖아. 그래서 점유권이 있어 없어? 있고. 점유보호청구권 있습니다. 자력구제는 없어요. 요 간접 점유자와 점유보조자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시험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옛날에. 간접 점유자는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가 있다 하면 오엑스, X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직접 점유자. 자, 직접 점유자 다 있죠? 다 있어요? 어, 직접 점유자는 다 있습니다. 점유권, 점유보호청구권, 자력구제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용 정리하러 갑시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보시면 박스에 보시면 점유보조자는 사실상 지배하고 있지만 점유권이 있다 없다? 없어. 점유권 누구 됐습니까? 점유주 원장만 있어. 간접 점유자는 점유자잖아. 임대인. 맞아요? 사실상 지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누가 사실상 지배하고 있어? 직접 점유자가 하고 있잖아. 맞아요? 그 사실상 지배는 없지만 점유권은 있다 없다? 있답니다. 중첩적으로 행사할 수도 있고. 상속인의 점유입니다. 상속인 또 점유권 있죠? 근데 사실상 지배를 하고 있지 않잖아. 그래서 이제 점유권은 상속인에 이전된다. 그래서 백구십삼 조가 보면 나와요. 밑에 나오네. 점유권은 상, 상속인에게 이전된다. 누가 사망시 앞에 빠진 게 있어. 누 사망시? 피상속인이 사망시. 앞에 적어놔. 피상속인이 사망시. 됐어요? 어, 됐어, 됐어. 자, 이렇게 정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갔어. 백구십사 조입니다. 지상권, 전세권, 질권, 사용대차, 임대차, 임치, 기타 관계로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한 자가 간접으로 점유권이 있다. 임대인이죠. 전세권 설정자죠. 이런 사람이 뭐라고요? 간접 점유자입니다. 그 밑에 내용 읽어보시면 되고, 임대인 맨 끝에 세 번째 줄에 임대인이 된다. 이 되고요. 요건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직접 점유의 점유는 누구로부터 받아야 됩니까? 간접 점유자부터 받아야 되고, 간접 점유자의 권리가 직접 점유자의 권리보다 커야 됩니다. 포괄적이고. 자, 그리고 간접 점유자는 기간이 끝나면은 직접 점유자에게 반환 청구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사 번의 별표 삼십 회 나왔어. 점유 매개 관계는 반드시 적법 유효할 필요는 없고 중첩적으로 있을 수 있다. 전대할 수도 있죠. 옆에 전대차 가능. 그 중첩적으로 있을 수가 있단 말이야. 자, 해놓으시면 되고. 간접 점유의 효력입니다. 점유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고 점유보호 청구도 간다. 왜? 점유자니까. 맞아? 여기 삼십 회 때 나왔던 겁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되고. 넘기시면 돼요.
자력구제권 있어 없어? 별표 없습니다. 자, 밑에 자 사 번에 나오네요. 삼십 백 이 초 자력구제권 행사할 수가 없다. 자, 오 번 내용. 점유취득시효의 기초가 되는 간접점유. 자, 간접점유자도 점유하고 있잖아, 간접으로. 그래서 점유취득시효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있답니다. 그것도 지금 나왔었어요. 네, 삼십 백 이 줄이고. 자, 그 다음에 육 번 삼십이 나왔던 거예요. 직접 점유자가 그 점유를 임의로 양도하는 경우 그 점유 이전이 간접점유자의 의사에 반하더라도 그 점유에 침탈된 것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갑이 을에게 전세권을 설정해줘서 토지면 지상권 설정자, 얘가 전세권자, 전세권자, 또 지상권자. 그래서 이 토지나 건물을 받아서 이 부동산을 병인태 뭐 뭡니까? 넘기거나 임대놓거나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네. 자, 전세권자나 지상권자는 처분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도, 임대하는 행위가 이 사람 의사에 반한다 하더라도 침탈 행위다 아니다? 아니다 말이에요. 왜? 지상권자, 전세권자는 적법하게 처분 등을 할 수 있거든. 양도, 임대, 담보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 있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직접 점유자가 전세권자, 지상권자가 점유를 임의로 양도하거나 담보 제공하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이 점유 이전이 간접 점유자의 의사에 반하더라도 침탈이 아니다. 아니다. 왜? 지상권자, 전세권자는 처분 등을 할 수 있으니까. 이랬어요? 자, 요렇게 여기까지가 내용이고, 그 다음 밑에 가서 점유 보조자 갑니다. 백구십오 조. 가사상, 영업상, 기타 유사관계로 해서 타인의 지시를 받아, 자, 타인의 형광펜, 원장의 지시를 받아서 물건에 대해서 사실상 지배를 한 때는 그 타인만이 점을 한다고 점유자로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점유 보조자가 누굽니까? 상점의 점원, 실장님, 가정부 이런 사람들이 점유 보조자다 이 말이야. 그 점유 보조 관계는 사법적 관계일 수도 있고 공법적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유의할 필요는 없다. 똑같고요. 자, 일 번의 별표입니다. 점유권이 있어 없어? 점유 보조자는 점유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번의 별표. 점유보호 청구 행사할 수는 없지만 무슨 구제는 할 수 있어? 자력구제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 번 내용 앞에서 했습니다. 물권적 청구를 할 때 어, 점유보조자가 물권적 청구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에 처. 처는 뭐예요? 공동의 점유자야.
여러분이 지금 집에 가면은 뭡니까? 테레비, 냉장고 이런 것도 전부 다 뭐야? 공동 점유하고 있는 거야. 알죠? 예. 물론 와이프가 사왔지만은 공동이야, 공동. 맞죠? 공동이다, 공동. 자, 그 다음 밑에 가세요. 자, 우리 아까 그 판례 나왔네요, 이게. 간주자 의사에 반한다 하더라도 간접점유자의 점유가 침탈하는 것이 되지 않는다. 아까 봤던 거지? 요게 삼십 회 때 기출, 판례인데 기출됐던 지문이다. 자, 내용 다 설명했고요. 밑에 보시면 되고, 간접 점유자와 점유 보조자의 차이점은 요거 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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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반대로 가면 돼. 자력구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점유 보조자에. 간접 점유자에게 자력구제는 있어 없어? 어, X다 이 말이야. 기억은 지읒이 아니잖아. 에? 지읒, 지읒. 응? 자, 이렇게 가시면 돼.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점유의, 종, 어, 점유의 종류 나오죠. 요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 그 뭡니까? 한 오 분 빨리 맞춰도 되겠습니까? 네. 불만 있으신 분 좀 더 해드릴 수 있습니다. 챙기기 바쁘네. <laughs> 막 챙기기 바쁘네. 자, 빨리 마치십시다. 네. 수고하셨고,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